돌 h 서 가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n d of the w o r l 나 w h a 나 s t h 나 o t h e 나 잡았어! 잡았어 잡았어 헬무드룸 헬무드룸 독 빠져요 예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디스트로이드. 이거 일부러 안 나갈게요 그냥 여기 하나 시티 <laughs> 하나 어 맞았다 어 아, 깜짝이야. 아이. 미안. 마지이 마지막이. 이다